죄송하지만 아, 제가 아침에 기도 중에 말씀 받은 거를 같이 sharing하고 원합니다. 그래서 기도를 위해서 잠깐 좀 다 일어나셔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 같이 붙잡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일어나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을 놓고 기도하라고 주셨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사십칠 회기에 그런 역사를 주시고 대뉴욕 교협이 하이라이트인 대뉴욕 교협 할렐루야 대회를 또 준비케 하신 주님께 감사, 찬송, 영광 돌립니다. 우리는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또 역사하실 때, 인도하실 때, 우리가 바닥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죄가 많은 곳에 은혜를 더한 것이듯이 우리에게 새 힘 주시고 또 끝까지 인도하실 줄 믿고 믿고 또 간구합니다. 또 이 차 준비 기도회로 모이게 하신 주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리면서 이제 준비위원장과 또 회장님과 준비위원들과 임원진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지혜와 총명을 더하시고 또 헌신 주셨사오니 이제 나아가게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 영성 회복을 위해서 놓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양창근 선교사님을 모시고 우리 목회자 세미나와 이틀에 걸친 집회를 해야 될 텐데 주께서 행하시고 이스라엘 택한 백성을 낮에는 하나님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 나약한 저희들 힘이 없습니다. 낭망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지만 주님께서 새 힘 주시고 주님께서 무릎 꿇게 하시고 하나님 얼굴을 구하오니 주님 인도하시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준석 목사님에게 새로운 장이 될 수 있도록 도전과 응전을 주시고 무릎 꿇고 먼저 한 분 한 분과 회원교회 사백오십 개 교회를 해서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전무후무한 일생에 경험하지 못한 것을 이준석 목사님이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셔서 쏟아부어 주시고 갖가지 좋은 성령의 은사들을 도와주셔서 이 기회를 통해서 목회가 부흥되고 이 기회를 통해서 가정이 부흥되며 이 기회를 통해서 이준석 목사 동역자들 선배 후배들이 축복을 받아 누리는 아름다운 도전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여기 모은 당신의 여종 남종을 축복하시되 마음 놓고 축복하시고 헌신과 도전과 믿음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전할 전희수 목사님 그 여종을 축복하시고 말씀을 전할 때 정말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가 되고 또 다시 변화받고 다시 또 헌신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오늘 음악을 선물하는 유상열 목사님 늘 수고합니다. 축복하시고 사역을 축복하시고 자녀를 축복하시고 순서 순서 맡은 주의 여종 남종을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가 정말 주의 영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이 기쁘게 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그런 할렐루야 대뉴욕 복음화 전도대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차, 삼 차, 사 차 하나님 붙들어 세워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기자분들이 와 계십니다. 미디어로 늘 수고하는 저들의 가정과 사역과 저들의 하나님 일터를 축복하여 주셔서 늘 수고 애쓰는 거 우리는 하나님 보답하지 못지만 전능하신 하나님 축복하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채우시고 특별히 영적 분별력을 마지막 때에 주셔서 정말 아름다운 기사로 이 땅의 문서 선교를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사렛 예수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